얘를 내리고 한 2km 정도. 아휴, 이거 강남에 있으면은 사람 눈에 띄면 다 그냥 뭐 보신용이니 뭐니 해서 그냥 그럴 텐데, 땅꾼도 많은데 그냥. 그리고 얘가 지금 벌써 들어갈, 얘들은 눈에 안 띄어야 되거든. 황구렁이. 그런데 아니 이 철에 아마 요번 수해 때 떠내려온 모양이에요. 어디서 떠내려왔던 떨어가지고 반구정 쪽에 강뚝 옆에 거기에서 이렇게 눈에 띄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방생하러, 여기는 덕진산성에 방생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밑에 지뢰밭 그 철망이 있어갖고 민간인이 못 들어가죠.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안으로 쏙 밀어 넣어줘야지.